어느 종교단체에서 소유하고 있는 연수원이라는데 지금은 관리가 안 돼 있어 가지고 엉망이 돼 있고 운동장에는 헬기 착륙장까지 있습니다. 수영장인지 양어장인지 모르겠지만은 개구리 밭 같은 수초가 가득 끼어 있습니다. 창문에 사람이 내려다보고 있어 가지고 깜짝 놀라서 드론을 띄워서 보니까 사람이 아니고 이상한 형체가 그려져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계신 올빼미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 바닷가 바로 뒤쪽에 종교단체가 소유한 연수원이 하나 있는데 지금 거의 관리가 안 돼 있고 내부는 서서히 노후화되어서 폐건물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연수원 안에는 차도 없고 관리하는 사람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종교단체에서 소유하고 있는 연수원인데 제주국제연수원, 어떤 종교냐 하면은 힌트만 드리겠습니다. 요새 올빼미는 입이 있어도 말을 잘 못합니다. 여러분 맥콜 아시죠? 옛날에 우리나라에 코카콜라만큼 인기가 많았던 맥콜, 바로 그 회사 단체가 소유한 연수원입니다. 지금은 시설도 많이 낡아 있고 또 연수원을 이용하는 사람도 없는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건물이 지은 지 엄청나게 오래됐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이 연수원 건물을 지었으니까 이제 삼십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교주도 오래전에 이 세상을 떠났고 더 이상 사람들이 찾지 않는 그런 연수원이 된 것 같습니다. 교세가 많이 위축됐는지 여기 관리하는 사람도 따로 없이 이렇게 바리케이트만 쳐놓고 출입은 못하게 해놨습니다. 연수원 부지만 해도 사천칠백 평, 거의 오천 평 가까운 그런 면적인데, 야, 여기 또 바닷가 앞이니까 땅값은 또 엄청 비쌉니다. 올빼미한테 제주도는 진짜 안 맞습니다. 안 맞아도 어떻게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습니까? 제주도 올 때마다 바람이 탱탱 불고 오늘도 하늘이 어두컴컴하니 이슬비가 막 내리고 있습니다. 요새 이 종교단체 때문에 많이 시끄럽습니다. 이 종교단체를 믿는 우리나라 신자는 만 구천 명, 이만 명 정도 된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일본은 우리나라 신자보다 두 배 정도 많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사만 명 정도 될 겁니다. 타일이 저렇게 떨어져도 보수하고 관리하는 사람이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따지면은 이 종교단체 신자 수가 우리나라 신자 수의 열 배가 된다니까 뭐 한 이십만 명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개구리 밭 같은 수초가 가득 낀 이게 무슨 수영장인지 양어장인지 아니면은 식수를 모아두기 위한 용도로 썼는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감도 잘 안 잡힙니다. 이 용도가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종교단체 큰 궁전이 경기도 가평에 있습니다. 하기야 교세가 옛날보다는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 창원에도 통일중공업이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그 회사가 다른 회사로 팔려가지고 이름도 에스엔티 중공업으로 바뀌었습니다. 삼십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시설들은 완전히 폐허로 변했습니다. 건물들은 이제 도저히 뭐 리모델링해서 사용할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철거를 해야 할 것 같은 그 정도로 노후화가 심각합니다. 지금 초속 십오 미터 정도의 강풍이 바다 쪽에서 몰아쳐가지고 드론이 지금 날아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전진을 시켜도 앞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속도를 내지도 못하고 엉뚱한 곳으로 드론이 날아갑니다. 우리나라 사찰도 마찬가지고 지금 인구가 계속 줄다가 보니까 종교단체 신자 수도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전에만 하더라도 여기 신자들이 바글바글 거렸을 건데 지금은 개미새끼 한 마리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심한 날에는 드론 배터리가 평소보다 절반밖에 못 갑니다. 바람하고 싸우느라고 배터리 전기 다 써버리고 강풍이 부는 날에는 드론 촬영하기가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위치는 정말 멋지네요. 여기에다가 뭐 카페 같은 거 해도 될 정도로 제주 앞바다가 탁 트여 보이는 그런 멋진 명당자리입니다. 운동장 앞쪽에는 헬기 착륙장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저 헬기장은 아마 브이아이피나 상당히 높으신 분들이 이용을 한 것 같습니다. 삼 층에서 사람이 내려다보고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저게 뭐지 싶어 가지고 드론을 가까이 접근을 시켜봤습니다. 보니까 사람이 아니고 무슨 그림을 그렸는지 얼룩이 생겼는지 저렇게 사람처럼 보입니다. 참 기묘한 일입니다. 사람이 그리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얼룩이 저렇게 그린 것처럼 만들어졌는지 희한한 일입니다. 지붕에 있는 페인트도 다 벗겨서 떨어지고 건물은 완전히 유령의 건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올빼미는 아무 종교가 없는 무교입니다.
예전에 어머니 살아계실 때 가끔씩 절에 모시고 갔는데 저는 뭐 불교라서 절로 간 게 아니고 초파일날 같은데 절에 태워다 드리려고 절을 몇 번 들렸습니다. 저는 하나님도 안 믿고 부처님도 안 믿습니다. 오직 믿는 거는 저 자신뿐입니다. 무슨 종교를 하나쯤은 믿어야 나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있다. 그런 분들도 있지만은 자기만 열심히 하면은 종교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천 평이나 되는 이 넓은 연수원을 텅텅 비워두고 이렇게 건물은 낡아버리니까 정말 아깝습니다. 연수원으로 사용을 안 할 거면은 리모델링 해가지고 여행하는 사람들한테 싸게 방을 렌탈해 주든지 그렇게 하면 되겠는데 이렇게 가만히 썩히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소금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습하기도 하고 건물이나 자동차 수명이 육지보다는 훨씬 짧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 종교 믿으면은 결혼도 시켜주고 취직도 시켜주고 먹고 사는데 아무 문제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도 다 옛날 이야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강풍 때문에 드론이 엄청 고생을 합니다. 저 헬기장 한가운데다가 드론을 한번 착륙시켜 보려고 했는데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도저히 되지가 않습니다. 제주도에는 이제 관광객도 많이 안 오고 해가지고 숙박업소들은 지금 다 망해서 폐허로 변하고 있는데 이런 종교단체 연수원까지 이제 방치를 해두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보이지도 않고 중국 사람만 바글바글거리는 중국의 섬이 돼가고 있습니다. 중국 왕서방들이 싸질러 놓은 폐건물 공구리도 엄청나게 많은데 이제 이런 시설들까지 폐허로 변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올빼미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